안녕하십니까. 신인균의 국방TV 일일 안보 브리핑입니다. 오늘도 우리 대한민국을 둘러싼 중요한 안보 이슈들 간추려서 브리핑 해드리겠는데요. 오늘 뭐 미국 소식 뭐, 어, 이런 것들 추가로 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미 공군이 보잉과 이백이십팔억 달러 규모의 F-15EX 전투기 조달 계약을 체결했으며 이 가운데 초도 물량 여덟 대 도입을 위한 십이억 달러 규모의 Lot 원 공정이 시작됐다는 소식입니다. 미 공군이 보잉과 이백이십팔억 달러, 즉 한화 이십칠조 오천육십억 원 규모의 차세대 F-15EX 전투기 양산 계약을 체결했다고 폭스뉴스가 십오일 보도했습니다. 이번 계약은 F-15EX 전투기 개발과 생산 라인 정비, 제반 지원 장비 등을 포함하는 프로그램 계약으로 F-15EX의 대당 가격은 일억 오천만 달러 선에서 결정됐습니다. 미 공군의 차세대 미사일 캐리어로 주목받고 있는 F-15EX는 등장한 지 사십 년이 넘은 노후 플랫폼인 F 십오를 기반으로 개발되긴 했지만 완전히 다른 성능을 가지고 있는 최강의 사 점 오 세대급 전투기로 설계됐습니다. 조종 계통을 완벽한 디지털 방식으로 전면 교체하고 레이더 역시 이백오십 킬로미터 이상의 거리를 탐지할 수 있는 고성능 에이사 레이더로 교체했습니다. 무장 장착대도 개량해서 최대 스물두 발의 중거리 공대공 미사일을 탑재할 수 있고 네트워크 협동 교전 능력도 추가됐습니다. 미 공군은 현재 배치 중인 스텔스기와 F-15EX를 조합해 초장거리 공중전 전술을 가다듬고 있는데요. 미국이 F-15EX를 대량 도입할 때 우리도 F-15K 개조 사업을 시작해서 저렴한 가격에 성능 개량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준비해야 하겠습니다. 야, F 십오, 이 F 십오의 끝판왕으로 어, 지금 판단되죠. 지금 뭐 이, 어, 여기 무장장착대, 어, 이 파일런이라고 하는데 여기를 이제 새로 설계해가지고 아주 많은 미사일을 달 수 있도록 설계를 했어요. 워낙 이 F 십오 자체가 힘이 좋다 보니까 스물두 발의, 이게 뭐 처음엔 스무 발이라 그랬다가 나중에 스물네 발이라 그랬다가 또 이번 최신 또 보도자료는 스물두 발이래요. 스물두 발의 미사일, 공대공 미사일을 장착할 수 있고 이걸 가지고 이제 쏘는데 전면에 스텔스기 F F 삼십오 또는 에프 이십이가 나가서 적의 레이더 잘 안 보이니까 더 전면에 나가서 레이더로 이제 지켜보고 뒤에서 이 F 십오들이 미사일을 잔뜩 달고 가가지고 미사일 암람디나 이런 거 쏴주는 거예요. 사정거리 이백 킬로미터 이상 이런 거 쏴주면 앞에 있는 이 F 삼십오의 레이더로 이놈을 유도를 해주는 것이죠. 그런 미사일 캐리어로 쓰겠다. 왜냐 F 삼십오, 어, 에프 이십이 이런 것들 뭐 최대 공대공 미사일 여섯 발밖에 안 들어가니까 어, 이건 이제 스물두 발씩 장착한 이거를 이제 이끌고 그 앞에 F 삼십오가 나가서 전투하겠다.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미 공군이 구상을 했고, 그래서 미 공군이 여든 대를 요구를 했어요. 그런데 지금 이제, 에, 미 국방부에서 신속하게 보잉과 이것을 계약을 해준 데에는 보잉이 지금 이 코로나십구 때문에 회사가 굉장히 어렵다라는 그것이 감안된 것 같습니다. 총 계약 금액이 이백이십팔억 달러, 우리 돈으로는 무려 이십칠조 오천억인데, 그러면 이걸 이제 칠십육 대로 나누면 어, F-15EX 한 대당 가격이 삼천억 원인데 이건 너무 비싸죠. 말이 안 되죠. 그래서 제가 다시 이제 자세하게 좀 들여다보니까 F 십오 전투기 프로그램 가격은 일억 오천만 달러, 아, 천오백억 원. 그리고 나머지 천오백억 원은 뭐냐? 바로 이 지금 이제 다 사라져 있는 이 라인 새로 세우고, 그리고 이 디지털 콕핏이라든지 뭐 어마어마하게 지금 개조 개량을 했기 때문에 거의 뭐, 어, 새 기체를 개발하는 것만큼은 안 들어가지만 아주 많은 개발비가 들어간 거예요. 그래서 그런 개발비, 라인 새로 만드는 가격 뭐 이런 게 이제 포함이 돼서서 이 가격이 나왔다. 그러니까 우리가 알고 있는 이 이십칠조 중에서 절반은 F 십오 프로그램 코스트, 여기 이제 부품, 무장 이런 거 다 들어가는 거죠. 나머지 절반은 라인 새로 살리고 유지 부품 정, 뭐 정비 시스템 뭐 이런 거 이제 새로 만드는 그 비용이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고요. 그럼 이렇게 라인까지 새로 만들면서 왜 보잉을 도와주냐? 보잉은 록히드 마틴과 좀 다른 회사예요. 록히드 마틴은 순수 백 퍼센트 방산만 하는 회사인데, 보잉은 민수 규모가 방산 규모보다 더 큰 회사입니다. 아시다시피 우리 뭐 여객기 중에 가장 많이 타는 그 보잉 뭐 칠사칠, 칠삼칠, 뭐 칠칠칠 이런 것들 전부 보잉에서 만들죠. 그래서 민수 부분이 훨씬 큰데 코로나십구 때문에 지금 뭐 세계 항공산업이 박살이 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보잉을 도와주기 위해서 이렇게 지금 미국에서 하고 있는 것은 아니냐라고 생각되고, 아무튼 우리 F 십오 케이도 이거하고 하드웨어는 똑같죠. 그런데 이제 소프트웨어라든지 이런 게 너무나 지금 이제 발전을 그 사이에 많이 해버렸는데, 어, 우리 에프 십오도 지금 거의 이십 년 가까이, 예, 십오 년 이상 지금 쓰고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이 미국의 칠십육 대 도입 사업이 끝나기 전에, 즉 라인 살아있을 때 우리도 이거 F 십오 이엑스 버전으로 업그레이드 하는 게 좋거든요. 그래서 지금이라도 공군은 빨리 이 관련한 예산 편성 계획 세워야 된다. 그래서 이 라인 사라지기 전에 해야 우리가 값싸게 할 수 있죠. 사라지고 나서 다시 살리려면은 또 눈탱이 맞는 겁니다. 빨리, 에, 슬기로운 안목으로, 어, 우리 F 십오 케이 업그레이드 사업 준비해서 강력한, 에, 이 독수리로 계속 대한민국 영공을 지켜주기를 기대합니다. 두 번째 소식인데요. 정말 고소한 소식이에요. 이게 아주 예쁜 여자분이, 어, 맛있게 보이는 커피 잔을 들고 있는데, 이 예쁜 여자분 아시다시피, 어, 중국의 유명한 영화배우 탕웨이입니다. 아, 그리고 이 커피 잔은 뭐냐? 바로, 어, 중국의 아주 유명한, 어, 커피 전문 체인점 루이싱 커피라고 하는 곳의 이 커피인데, 잔에 보면 이렇게 사슴, 음, 문양이 이렇게 새겨져 있네요. 이 루이싱 커피가, 어, 제가 기사를 읽어드리기 전에 스타벅스를 상대하겠다. 그러니까 이 미국과 중국의 이 패권 경쟁, 국가적 패권 경쟁 말고 세계적인 커피 패권 경쟁도 한번 하겠다라고 해서 중국의 모 기업에서 스타벅스에 도전하는 그런 이제 기업으로 만들어서 스타벅스 매장 옆에다가 막 이제 공격적으로 매장을 만들었던 바로 그 회사예요. 그 회사가 지금 박살이 난 겁니다. 보여드리겠습니다. 미국이 중국과의 회계 규정 양해각서를 폐기했다고, 폐기하겠다고 선언한 직후에 하루 만에 나스닥에 상장한 중국 최대 커피 체인이 휘청거리기 시작했다는 소식입니다. 다른 기업들도 두려움에 떨고 있습니다. 중화권 최대 커피 체인으로 중국판 스타벅스라고 불리던 루이싱 커피가 십사 일 궈진이 최고 경영자의 회장직 퇴출을 선언했다고 에이에프피 통신이 현지 시각 십사 일 보도했습니다. 이번 결정은 미국의 회계규정 양해각서 파기 소식이 전해진 직후에 중국 국무원 산하 금융안정위원회가 공문을 통해 궈진이 회장은 암덩어리라고 규정한 지 이틀 만에 취해진 조치인데요. 중공의 이 같은 결정에 루이싱 커피 이사회는 즉각 궈진이 회장의 퇴출을 선언해 이 기업이 실질적으로 중국 공산당의 통제하에 있었다는 사실을 스스로 증명한 것 같습니다. 나스닥에 상장되며 중국판 스타벅스로 불렸던 이 루이싱 커피는 지난해 세계분기 매출을 조작해서 최소 이십이억 위안, 한화 삼천팔백억 원의 매출을 뻥튀기 한 것으로 확인됐는데요. 중국 당국은 궈진이 회장이 이 같은 부정을 직접 지시했으며 그가 모든 책임을 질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전문가들은 중공의 이번 조치가 미국의 회계 공세를 막기 위한 희생양 선정과 꼬리 자르기라고 비판하고 있는데요. 중공금융안정위원회는 수년 전부터 루이싱 커피의 회계 부정을 인지하고 있었지만 미 회계당국의 감사자료 요구를 수년째 거부하며 루이싱 커피의 부정을 은폐해 왔었습니다. 미 증시에 상장된 중국 기업들은 이번 궈 회장 퇴출 사태에 촉각을 곤두세우고 있는데요. 다음은 어떤 기업이 희생양이 되어 오너가 쫓겨나고 처벌을 받을지 중국 대기업들이 두려움에 떨게 됐습니다. 자, 바로 스타벅스에 도전해서 스타벅스 매장이 있으면 바로 그 옆에다가 이제 매장 세우고 해서 공격적으로 마케팅하고 또 스타벅스와 비슷한 이 마케팅 기법으로 또, 어, 마케팅하고 했던 바로 그 루이싱 커피라는 회사예요. 저는 뭐 한 번도 보지를 못했습니다만은 나스닥에 상장되어서, 어, 몇 년 동안 이렇게 있었다고 하니까, 어, 굉장히 큰 회사인 것 같습니다. 그런데 작년 세계분기만 해도 우리 돈으로 삼천팔백억 원의 회계 조작을 통한 매출 뻥튀기가 있었다고 하니까 수년 동안 얼마나 많이 뻥튀기를 해서 돈을 다른 곳으로 빼돌렸을까요?
그러니까 이제 미국이 계속 이 회계 자료를 요구를 하니까 중국에서 거부를 했죠. 그런데 지금 제가 오늘 아침에 보여드린 그 데일리디펜스 보면 지금 미국이 이제 중국과 이 회계 양해각서를 폐기를 하고 이제는 뭐 바로 그냥 조사해버리겠다라고 선언을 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중국이 지금 아 뜨거라 해가지고 지금 이 회사를 그냥 뭐 제거를 해버린 것 같은데, 수년 동안 미국이 이 회사의 회계 자료를 요구를 했을 때 중국은 어 뭐 문제없는 회사다라고 계속 자료 제출을 거부를 했다라고 해요. 그런데 이제 이 미국의 양해각서 폐기 통보와 함께 바로 중국 금융감독원에서 이 회사에게 공문을 보낸 거예요. 그 회장 암덩어리야 했더니 불과 이틀 만에 이 회장이 이사회에서 쫓겨난 겁니다. 이 말은 결국 미국의 주장처럼 이 회사도 어 중국 정부 또는 중국 인민해방군에서 컨트롤하는 회사가 아니냐라는 것을 거의 뭐 어 확실하게 보여주는 그런 사례가 아닌가 생각이 되죠. 미국은 화웨이나 샤오미 이런 회사를 중국 인민해방군 산하, 인민해방군 소속 또는 인민해방군이 컨트롤하는 회사다라고 계속 이제 이야기를 해왔었는데, 아니 뭐 계속 회계자료 그 거부하다가 어 중국 금융감독원에서 문제 있는 회장이야 라고 한 지 이틀 만에 그냥 쫓겨나 버렸으니까 이거는 뭐 중국 정부가 확실하게 생사 여탈권을 쥐고 있는 그런 회사라는 거 확실하죠. 자, 그런데 이제 어, 이 회사는 사실은 어, 미국의 이런 공세 끝에 유월 이십구일 날, 며칠 전이죠. 유월 이십구일 날 나스닥에서 상장이 폐지가 됐고, 그리고 미국의 발표 어, 직후에 이제 회장까지도 쫓겨나서 이제 회장도 어, 큰 사법적인 처리를 받게 되겠죠. 그러면 이게 다냐? 아니죠. 이제부터 스타트다. 어, 지금 이제 만만한 거 하나, 좀 작은 기업 하나 중국이 그냥 이렇게 꼬리 자르기, 희생양 이렇게 하고 다른 건 문제 없어 이렇게 나오는 것인지 모르겠지만, 깜짝 놀랄 만큼 큰 기업들, 이 지금 뭐 루이싱 커피 저는 처음 보는 기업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세계 분기에 이 삼천팔백억 원을 어, 뻥튀기해서 먹을 정도면 얼마나 매출이 많은 회사겠습니까? 이것보다 훨씬 더 큰 기업들이 이제 탁탁 나가 떨어지는 상황이 이제 계속 뉴스로 나올 겁니다. 그래서 어, 아주 어, 기분 좋은 소식이다 싶어서 제가 어, 간추려서 정리해서 여러분들께 우리 메인 아이템으로 알려드렸었습니다. 계속 기대합시다. 세 번째 소식인데요. 좀 우울한 소식입니다. 올해 초에 시어도어 루즈벨트 전단의 바이러스 감염 소식을 조롱하다가 미 항모전단 두 대의 동시 압박을 받고 있는 중국이 이번에는 본험리처드 강습 상륙함의 화재를 조롱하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미국의 대형 강습 상륙함 본험리처드에서 화재가 발생했으며 이로 인해 미국의 태평양 지역 F 삼십오 B 배치 야욕이 치명타를 입었다고 중국 관영 환구시보가 조롱하는 기사를 십사 일 내보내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환구시보는 본험리처드는 성능 개량 사업을 완료하고 F 삼십오 B 전투기를 탑재하는 능력을 확보했지만 이 배가 불타면서 미국은 태평양에 오 세대 스텔스 전투기를 배치하는 능력에 치명타를 입었다라고 전했습니다. 본험리처드는 성능 개량을 위해 제네럴 다이나믹스와 이억 천구백만 달러 규모의 계약을 체결하고 개량 공사를 준비 중이었는데요. 공사 준비를 위해 샌디에고에 입항하고 나서 얼마 후 원인을 알 수 없는 폭발로 화재가 발생해서 육십 명에 가까운 부상자가 발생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환구시보는 미 해군이 본험리처드를 완전히 상실했는지 혹은 대규모 수리 필요 상황에 직면했는지는 관계없다. 미국이 태평양에 F 삼십오 B를 지속적으로 배치하는 데 큰 타격을 입었다는 것이 중요하다 라면서 미국의 이번 사고를 비웃었습니다. 환구시보는 미국이 정다급하면 이미 퇴역해서 스크랩 처리된 타라와급을 가져다 쓰면 된다 라면서 미국을 조롱하고 있는데요. 미국의 항모전력 공백을 비웃다가 남중국해에 항모전단 두 개가 들어온 상황이 불과 몇 주 전인데 중국인들은 학습 효과라는 게 없는 모양입니다. 야, 정말 이 화염이 어마어마하게 치솟고 있는 이 배가 바로 본험리처드예요. 우리 한반도에도 자주 왔었던 강습 상륙함인데 WASP급, 사만 톤급 강습 상륙함 중에 하나예요. 이게 이제 샌디에고로 들어가서 F 삼십오 B를 운용할 수 있는 개량 공사에 들어가려고 했는데 이렇게 현재로서는 아직 원인이 밝혀지지 않은 대규모 화재가 발생했고 여기에 현재 지금 이 시점에서는 쉰일곱 명의 부상자가 나왔고 부상자는 계속 늘어나고 있습니다. 참 안타까운데요. 여기에 이제 중국이 아주 조롱하고 나섰고, 어, 타라와급이라고 역시 사만 톤급 강습 상륙함인데 이천육 년 무렵에 다 퇴역한, 어, 강습 상륙함이에요. 근데 이제 미국이 스크랩 처리를 해놓고 있는데 그거 가져다 써라, 어, 라고 지금 약을 올리고 있어요. 어, 아무튼 뭐, 어, 뭐 사실 뭐 저도, 어, 중국의 강습 상륙함, 사만 톤급 강습 상륙함 뭐 거의 똑같은 거예요. 짓고 있다가 불난 거 저도 조롱을 하기도 했었고, 또, 어, 러시아 쿠즈네초프 항공모함 또 화재난 거 또 이렇게 사실 뭐, 뭐 비웃기도 했었고, 또 터키 아나돌루 항공모함 또 불난 거 또 비웃기도 했었고 마찬가지예요. 어, 그래서 이거 보면 러시아, 중국, 터키에 이어서 미국까지도 이런 항공모함 또는 강습 상륙함이 불이 났는데, 우리 독도함도 혹시 앞으로 개량공사를 어떻게 할지 모르겠지만 개량공사할 때 정말 조심해 주시기 바랍니다. 왜냐? 어, 이렇게 강습 상륙함, 항공모함들이 다 지금, 어, 불나고 있, 있으니까 우리도 각별히 유의해서 정말 어디에서 어떤 공정에서 불이 났는지 알, 알 수 없지만 정말 조심해서 이런 비극 안 당해야 되겠다라고 생각이 되고, 빨리 복구해서 F 삼십오 B 탑재해서 이 동중국해 그리고 한반도 주변 그리고 남중국해에서 중국을 억제하고 북한을 압박하는 이 임무에 다시 나서주기를 기대합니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